엄마, 나 컴퓨터 게임 조금만 더 할래.
아유, 윤우야, 삼십 분씩만 해. 삼십 분 그렇게 게임 많이 하면 어떡해?
아, 나 재밌단 말이야. 재밌어. 더 할래.
눈 나빠져, 눈 나빠져. 어떡해?
아, 재밌잖아.
그만해, 그만해. 혼나볼래?
그래도 재밌어. 엄마도 한번 해봐.
그만하라니까. 그만해.
알았어. 어, 이거 게임 새로 나왔네. 이거 한번 해봐야지. 이야, 재밌는데.
야! 언제까지 할 거야?
아, 재밌단 말이야. 진짜 할래.
그만!
삼십 분 더 할래. 재밌잖아.
안 돼, 안 된다고!
아이, 조금만 더 하자니까.
그러다 큰일 나!
아, 진짜. 게임 더 하고 싶단 말이야.
혼나볼래?
아, 그래도 더 할래.
안 된다고!
에휴, 에휴, 아휴. 어, 닌텐도 스위치 모여봐요 동물의 숲이다. 이거 해봐야지. <laughs> 아, 재밌다. 더 하고 싶다. 아, <laughs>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티비입니다. 그러고 보면 엄마가 매일 컴퓨터 게임은 삼십 분씩 하라고 이, 이 고집불통아! 아, 컴퓨터 게임 더 해야지.
야!
으악, 들켰다! 여러분, 이렇게 엄마의 힘이 무시무시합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오랜만에 무서운 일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어? 돼지 그래니 게임 해야지. <laughs> 아, 미안해, 엄마. 삼십 분씩만 할게, 꼭. 여러분, 제, 여러분, 여러분, 제가, 제가 초코를 먹을 때였어요. 근데 초코에서 지독한 냄새가 나. 다시 한번 맡아봤죠. 그건 똥이었어요. 제가 차차만 몰카에 당했어요.
그게 무서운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엄청 무섭네요.
이번에는 제 차례인가요? 제가 언제 장난감을 갖습니다. 제가 변신 로봇을 변신했죠. 다 변신한 후에 다시 자동차로 변신하고 싶었는데 그러건 합체 로봇이에요. 다리를 분리해야 되는데 잘 안 분리해졌어요.
근데 히, 젖먹던 힘을 다 주고 분리하던 순간 로봇이 망가졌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난 내가 제일 아끼는 로봇인데. 페페 진정해. 알았어, 대. 아니, 차윤우.
대장이랑 함부로 부르지 마라. 헤헤. 그 다음은 저의 무서운 이야기예요. 저는, 저는 페페한테 초콜릿을 받았죠. 근데 초콜릿은 온데간데 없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상자에서 무슨 냄새가 나는데 방구였어요. 다음 제 차례인가. 하하하, 이거 재밌다. 게임 또 해야지. 게임 또 해야지.
에이, 안 돼요.
에이, 엄마 게임 더 할래.
그만.
재밌어.
게임하면 눈 나빠져요.
아유, 알아.
숙제는 언제 하니?
아, 아, 숙제? 오늘 그거 있어?
숙제 있지.
아, 숙제 그거 내가 했어.
내일 학교 가야지.
아, 숙제 안 해도 괜찮아. 나 어차피 백 점 맞아.
하하하하하하하하. 숙제는 해야지.
아, 더 할래. 재밌어.
근데 무슨 게임이야?
제일 눈 나빠지는 게임.
뭐지 그게?
라, 엄마가 라면을 숨겼다. 게임하는 중이야. 아유, 기절할 뻔했어. 더 해야지. 더, 더 해야지.
안 돼. 그만하라 그랬잖아.
으아! 엄마, 언제 여기 왔어?
계속 있었거든.
<laughs>
그만!
으아!
더 해야지.
안 돼!
아, 그만. 나 게임 더 할래.
그래, 하렴.
안 해!
어? 하라 그러니까 안 하네?
멍이야. 와, 재밌다.
차차가 하는 무서운 얘기 좀 해줄래요?
게임할 건데요.
에이, 그러지 말고 좀 해주세요.
게임할 거예요.
그러지 말고 좀 해주세요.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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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아, 잡아, 자, 잡아. 아, 잡아, 치, 아, 죽었어.
나도. 우와, 대장 게임 솜씨 대단하다.
아, 컴퓨터 배터리 다, 핸드폰 배터리 다 닳았어.
아, 진짜 여러분, 엄마의 힘이 이렇게 무시무시합니다. 제가 음, 음, 여러분 안녕.
이러고 끝이에요?
아니, 엄마 잠깐만 한 번 더 하자.
그래?
이번에는 몰래 카메라야.
음.
이름하여 엄마한테 선물해주는 척.